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어. 너희는 사순절 하면 떠오르는 것이 있니? 난 십자가가 떠올라. 너희들도 그렇지 않니? 아마도 십자가 하면 예수님의 사랑이 생각나서겠지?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당시에는 십자가가 좋은 의미가 아니었다고 해. 예수님 당시 십자가는 가장 끔찍한 벌 중에 하나였대. 손과 발에 못을 박아 나무에 달고 많은 사람이 보는 데서 부끄러움을 당하다가 고통 중에 죽게 되는 그런 벌이었지. 그런데 왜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무서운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했던 걸까? 어째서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피하고 싶어하는 고통을 겪으러 이 땅에 오신 걸까? 영화 속 어벤져스처럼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냥 구해내면 되지 않나? 아니면 해리포터처럼 마법을 써서 사람들이 회개하게 할 수도 있으셨을 텐데. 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신 걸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